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 반이 두 종류가 어떻게 보면 되는데 A라인, 내가 이제 그 밴드에다 쓸 때 S라인이라고 쓰는 부분이 있고 이제 A라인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S라인은 이제 실전에서 온 거야, 실전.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나름대로 지들 딴엔 했다고 해서 모의고사 위주로 나가면서 뭐 사 점짜리 나는데 솔직히 말하면 빈 구멍 더럽게 많아. 그래서 그만 하나 도망갔어. 어, 너무 어렵대. 그러니까 뭐냐면 집단에는 내신 좀 괜찮으니까 그 반에 넣어달라고 했었나 봐. 우리 학원 원래 다니던 애는 아닌 것 같은데 국어쌤 소개로 오는데 그냥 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려워요, 그 반이. 근데 지들 딴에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오는 건데 솔직히 내가 이거 왜 그러냐면 어떻게 보면 얘들 한번 한 대 때리는 거야. 지들이 잘난 척 하니까 뭐 지들 내신 조금 따봤다고. 내신으로 가는 게 아닌데도 내신 조금 하면은 지들이 잘하는 줄 알아. 반대로 얘기하면 요 S반에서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A반하고 또 B반이 또 있어요. 여기에 한 열 명, 열 몇 명 중에 한 여덟 명은 저한테 이 학년 때부터 훈련을 받았어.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얘네들은 좀 해. 나머지 한 서, 나머지 한 서너 명은 솔직히 따라오기 힘들어. 근데 집단에는 뭐 더럽게 뭐 막 잘하는 줄 알아봐. 그래서 한 놈은 도망갔어요. 솔직히 도망갔고, 한 명은 뭐 양이 부족하다는 헛소리 하는데 따라오지 못하면서 이제 그런 거야. 뭐 문제를 더 많이 달라는 둥 뭐 이렇게 도망갔어. B반 애들은 지금 허덕거리고 와요. 모의고사 볼 때마다 B반 애들 제일 많이 나오잖아. 어, 그거야. 근데 너희 반이 이제 너희는 C, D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개념반이에요. 그래서 실전 개념부터 잘 다지고 가면 돼. 원래 이거부터 시작인데 꼭 그 잘난 척하고 싶어 하는 애들 때문에 이거 한 건데 눈탱이 되게 맞아요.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요 반에 있는 모의고사 여러분들도 맨날 이, 이 C반, D반에서도 꼭 밴드에서 영, 다운받아서 풀어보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여러분들 반에서는 한 사월까지, 오월까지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하고 싶어 하니까 내가 한번 할 건데 삼모 대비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이제 이 일씩 수업하는 날 있죠? 그쵸? 그때는 이제 모의고사 한 개는 제가 드릴 거예요. 격주 단위로 아마 나갈 것 같은데 오늘은 푸는 과정까지 이제 설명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집에서 풀어오라고 제가 시킬 겁니다. 웬만하면 집에서 풀어오는 거고, 어, 제가 오늘은 푸는 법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어쨌든 여러분 반은 개념부터 잘 다지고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이거 도망갔다니까 어렵다고. 그리고 사인 그 각변환도 못하고 코사인 각변환도 못하면서 자기가 내신 일 등급 받아봤다고 막 윗반 넣어달라고 했다가 도망갔어. 그리고 하나는 계산도 못하면서 노드 정리 이런 얘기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한 반 이상 쓴 사람들도 있는데 한 단원도 제대로 못하고 글씨만 예쁜 애가 있어. 내가 쫓았어. 솔직히 말하면. 내 집 간대. 어휴 어서 가라고. 딴 쌤한테 떠넘기는데 딴 쌤 숙제도 지금 허덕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알겠지만 다른 선생님하고 저하고 수업 태도 방법이 조금 틀려요. 그래서 어, 문제 많이 풀어보고 그냥 자기 한번 스스로 하겠다. 그럼 그만 가도 괜찮아. 근데 전 질문도 많이 받아주고 좋은 분이긴 한데 양이 많어. C반 그쪽에 C반 D반은 좀 죽으려고 그래. 애들이 못 따라와서 선생님도 힘들다고 해. 그냥 우리 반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저랑 하시면서 좀 알아야 되는 건데, 우선은 개념을 좀 잡으면 로그 계산이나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엄청 빨라져요. 빠른 계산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마음이 막 급하니까 그런 건데. 자, 오늘 모의고사 드릴 건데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가 수원과 수투입니다. 그쵸? 어, 얼마나 풀어야 돼?
사십오.
사십오 분이 정상이야. 원래 사십오 분이 정상인데 애들이 사십오 분에 안 풀고 이렇게 윈터 한 사람 알겠지만 막 한 시간 반 동안 풀어놓고선 두 개 틀렸다고 와, 와. 문제 쉬운 거 아니에요? 이지랄해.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아, 진짜로. 왜? 모의고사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수원 수투가 아니라 뭐까지 있어요? 자기 선택 과목까지 있어. 선택까지. 선택이 초반에는 조금 쉬워요. 초반에는 양도 조금 있고, 근데 그건 수능에 나오는 문제가 거의 없어. 뒤로 갈수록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 작년 같은 경우는 선택 과목에서 지들이 좀 잘하는 애들은 이십 분 이상씩 걸리는 문제가 두 문제가 있었어. 미적에서 이십 분 이상 걸려. 그거는 이제 큐쌤이나 다른 쌤이나 여러분 미적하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알 거야. 오, 다섯 문제가 그랬어. 다섯 문제가. 그래서 선택 과목에서 자기가 얼마를 차지하든 삼십 분 이상을 보, 보장받아야 돼. 그럼 여기 사십오 분 하고 삼십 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 들어가야 되잖아. 확인. 확인 들어가는 게 딱 삼십 분 들어간다. 그러면 넘친 거야 벌써 시간이. 이런 시간 넘친 거라. 수능, 수능 시간 몇 분인데요, 눈이? 백 분. 그럼 지금 몇 분이야 벌써? 넘어갔지? 넘어갔어. 그래서 확인하기 전에 이제 수원 수투 오늘 푸는 방법 얘기할게요. 받자마자 여러분들 막 문제를 풀려고 일 번부터 들이대면 안 된다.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십이 번까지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돼? 감상을 하는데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가지셔야 돼. 제가 이제 카운트 해줄 거야. 오늘은 처음이니까 버릇들도 하면 됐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맛있는 그 오 분 동안 감상해서 맛있는 거 맛없는 거 진짜 맛없는 거 이게 구-, 구별을 해야 돼. 그래서 맛있는 건 뭐냐면 딱 한눈에 풀린다든지 됐어요? 한 번에 풀이 과정에서 풀 수 있는 것들. 그 다음 요거는 좀 시간은 걸리는데 내가 풀 수 있는 애들. 요거는 아, 좀 설명 좀 들어봐야겠다 이런 거야. 그래서 요게 네 개 이하로 나와야 돼. 네 개 이하. 네 개 이하까지 나올 때까지 연습하셔야 돼. 네 개 이상 나왔다 그러면 조금 오래 걸리는 거야. 네 개 이하 나와야지 사십오 분 동안 풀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개만 빼고 사십오 분 동안 푸는 거야. 두 번씩. 그래서 순서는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실력반은 좀 괜찮으니까 일 번부터 풀지 마세요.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가다 막히면 다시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십이 번, 십삼 번까지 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번 돌고 두 번 이렇게 도는 거야. 그리고 이제 나머지 문제들, 나머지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요렇게 여섯 개 중에 내가 네 개를 버릴 걸 찾아야 되는 거야. 십육, 십육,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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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어, 주관식 초반부터 푸세요. 여러분들은 좀 실력이 그래도 D반보다 나으니까. D반 애들 중에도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는데 D반 애들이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평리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잘하는 애들도 있고 못하는 애들도 좀 섞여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D반 애들이 D반 애들도 마찬가지 십육 번부터 풀라고 얘기하겠지만 여러분들은 무조건 십육 번부터 푸세요. 일 번부터 푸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괜히 일 번 틀리면 기분 제일 나빠. 어, 일 번 느낌 틀리면 아, 이거 아주 멘탈이 나갑니다. 그래서 자, 요렇게 요만큼 돌아가는 게 사십오 분이고, 시험지는 여러분들 이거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시험지는 어떻게 접어야 되냐면 요런 식으로 됐어요. 요렇게 요렇게 두 번 이렇게 접는 거야. 왜 이렇게 접어요? 그러면 두 번 풀려고 그러는 거야. 처음에 왼쪽에 풀고 나서 두 번째 풀 때 손으로 가리고 오른쪽 푸는 거야. 똑같은 문제를 두 번 푸는 이유는 딱 하나야. 앞에 방법하고 다른 방법 생각하라는 거야. 생각 안 나면 똑같이 풀어도 되는데 다른 방법이 있으면 다른 방법을 한번 두 번째 생각하시라는 거야. 처음에는 좀 시간을 오래, 오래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회가 두 개예요. 십오 회, 십육 회를 드릴 거야. 십오 회, 십육 회인데 원래 전체 십팔 회인데 십칠, 십팔은 밴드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십오 회만 푸시고 다음 주에 십육 회를 풀어오면 되는 거야. 됐어요? 됐어요? 십육 회는 다음 주에 풀어오는데 해답지는 안 드려요. 오늘 십오 회만 오늘 해답지 드리고 이따가 좀 이따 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이니까 제가 두 시간 드려서 한 번은 여러분들 푸는 시간까지 제가 그리고 푸는 방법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보고 가지고 다음 주 중에는 제가 좀 면담 좀 할게요. 면담도 좀 할게요. 그래서 자, 시험지를 우선 지금 드리고 뒤에 영상 좀 빨간불 정, 잠깐만 정지, 일시정지 일시정지 눌러주세요.